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사건, 이 성육신, 이것은 인류가 생각할 수 없는 가장 큰 일입니다. 우리가 이 지상의 삶을 살 때 지상을 떠나서 달에도 간다. 이제 뭐 달에 유인 뭐 우주선이다 해서 달에, 달에 갔죠. 가장 가까운데 달에 갔는데, 예. 무인은 좀 이제 가죠. 사람 없이는, 예. 뭐, 어, 멀리도 가고 하는데, 인류가 아무리 발전한다 해도, 예. 그러나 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큰 일이죠. 우리 인간이 무슨, 예, 이 지구의 궤도를 벗어나서 좀 한 발자국 내디뎠다, 그게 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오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변화나 혼합을 겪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으로서 사람의 아들이 되셨다. 이것이 또 큰 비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채로 사람의 아들이 되셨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변했다, 이렇게 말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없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변했다 그러면 사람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변했다 이러면 두 가지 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됐다 하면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이 되고, 그리고 사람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였다 이러면 유한은 무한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대원칙에 어긋납니다. 유한한 것은 무한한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예. 사방 일 센티미터 평방미터, 일 센티미터 되는 그런 작은 것이 사방 일 평방미터 되는 걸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작은 건 더 큰 걸 받아들일 수 없어요. 작은 상자가 큰 상자를 받아들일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됐다, 예? 되셨다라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사, 그 말씀은 변화라거나 혼합이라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첫째로는 인간의 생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두 번째는 인간이 생각해봤자 되지 않는 일이에요. 그러면 오직 성경에만 있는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께만 능치 못하신 하나님께만 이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이, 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셨다 해서 서로 분리해서 계시다면, 분할해서 어, 두 분이 또 이렇게 나란히 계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이름에 돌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한 이름에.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된 것이 마치 공존하듯이 하나님의 아들도 있고 사람의 아들도 있고 둘이 꼭 묶어놓은 것이 이렇게 생각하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의 고백에 어긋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스도는 바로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바로 사람이거든요. 예? 메시아, 왕, 제사장, 선지자로 오신 메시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거는 하나님, 사람의 아들이란 거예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 주어가 하나란 말이에요. 주는. 그 예수님은 참 하나님의 아들이고 참 사람의 아들이다. 그래서 성육신으로 우리에게 한 가지 신비는, 남는 신비는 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셨으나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이시다. 우리가 복음서 전체를 생각하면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복음서에 크게, 예? 마태, 마가, 누가, 요, 요한. 예? 또 우리가 더 나아가서 그 복음서에 그러한 예수님의 진리를 또 풀어서 또 전하고 어, 선포하고 증거하고 변증하는 그 예, 바울이나 그런 서신서도 보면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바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이고, 둘째는 그분이 그 모습으로 모든 의를 이루셨다. 대속의 의를 이루셨다. 가만히 보면 이 두 가지예요, 전부 다. 이 두 가지. 이게 신약시대 때 예, 바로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걸 줄곧 전하는 것이요. 가만히 보면. 그리고 왜 예수님이 그렇게 되셔야 되냐 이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아들로만 계시면 안 되고, 왜 사람의 아들로만 계시면 안 되고, 꼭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사람의 아들이셔야 되냐. 이 교훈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아멘하면 그건 참 기독교인이고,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참 복음이 바로 이거예요. 두 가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다. 대속의 그 원리를 우리가 고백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분이 하늘로 올라가신다. 이것은 요한복음에 참 많이 나오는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신다. 이것은 바로 뭐예요? 예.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의 아들이 되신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다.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수요 교리 때 보는 승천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서론을 조금 길게 이야기했는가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아니라면 하늘로 내려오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표현이 불가능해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내려오셨다는 말은 사람의 아들이 되셨다는 거예요. 이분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사람의 아들이신 그 성육신하신 분이 이 땅에 계신 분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요한복음에 계속 나오는 것이에요. 하늘로부터 내려오셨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다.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신다. 이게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오셔서, 그리고 지상의 삼 년 동안의 공생애 가운데 물론 그 전에 우리와 다름없는 삶을 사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올라가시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이 말씀은 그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 이것을 아멘하지 않고는 다 헛이야기예요. 네? 다 관념이에요. 다 관념, 다 생각이고. 예? 그저 막연히 생각하는 거예요. 승천, 승천하면서. 예? 무슨 그리듯이, 사진 보듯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참 하나님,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라는 것을 아멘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사도행전에 제자들이 보는 데서 올라가시듯이 또 올라가신 그 모습으로 내려오신다는 이 승천의 교리와 재림의 교리가 우리에게 정확하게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이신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라는 것, 그거를 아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늘에 올라가셔야 됩니까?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 마가 다락방에 예수님의 강, 강, 강화, 바로 마가 다락방에 잡히시던 밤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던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에 보면 딱 두 가지로 우리가 금방 떠올려 볼 수가 있어요. 첫째로 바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았던 거예요. 십사 장에 보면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
자, 하늘로 올라가시는 거 딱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만 보자고요. 우리가 딱 뭐 이 절 삼 절에 보면 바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리고 내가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거처를 예비한다는 게 뭡니까? 지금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서 무슨 집을 짓는다는 겁니까? 뭐 한다는 겁니까? 이 절의 말씀 보시면 내 아버지 집에 바로 거할 곳이 많도다. 이 하늘에 올라가시는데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러면 이제 하늘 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 집이라는 것은 우리가 히브리서에 보면 하늘 성전, 바로 하늘에 있는 성전, 우리가 찬송하듯이 천성을 향하여 가는 성도들아, 천성. 또 우리가 다르게 보면 하늘 성전이 곧 뭐냐? 천당이에요. 천국이고. 그리고 그것을 예비하러 간다. 이 말이 뭘까요? 공간이 모자라서 공간을 마련한다고 할까요? 예? 뭘까요? 삼 절이 그것에 대한 답을 줘요, 우리에게. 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거처를 예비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 곧 바로 이어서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자, 이 말씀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려운 말씀이 있어요. 그냥 어려울 게 하나가 없어요. 자, 예수님이 왜 거처를 마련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왜 어느 곳에만 계십니까? 이게 이제 오늘 제가 교리를 풀어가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은 모든 곳에 계세요. 어느 거처에 안 계세요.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위를 쳐다보면 아래에 계시고 아래를 쳐다보면 위에 계시고 어느 곳에 시간과 공간을 다 넘어서서 계세요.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서는 우리가 특정하면 안 돼요. 시간도 특정해서 안 되고 장소도 특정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때 계셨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오늘 여기에 보면 내가 거처를 예비하여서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도 어느 곳으로 가신다는 거예요. 어느 곳으로 가시려면 사람이어야 돼요. 어느 곳으로 가시려면 사람이어야 돼요. 그러면 어느 곳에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겠다. 이 말은 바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예수님과 그의 자녀들이 하나가 되는, 신랑과 신부가 한 몸이 되는, 이건 궁극적으로 뭔가 하면 영생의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영생의 삶을. 그 거처를 예비한다는 말씀은 뭔가 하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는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곳에 계시지만 사람으로서는 죽음을 겪으시고 사람으로서는 우리와 같이 영원히 천국 가시고 그래서 그 천국의 자리를 마련하셔서 그 천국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도 그 자리로 인도하는 그 구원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구원의 역사를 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라는 것을 아멘하지 않으면 이 말씀은 아멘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전부 다 그림 그리듯이 그냥 환상 보듯이 그저 그냥 소설 쓰듯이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이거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사람의 아들이 되셔서 오시고 그리고 이 땅에서 모든 의를 이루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승천이란 말이에요. 부활이 없는 승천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벌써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이 승천으로부터 시작돼요. 내가 올라가려고. 그래서 내가 올라가서 거처를 예비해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다. 이거 뭐 정확한 구원의 은혜고 이것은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는 소망이 돼요. 소망이 돼. 지금도 우리가 모시고 살고 지금도 만유에 충만한 하나님이시지만 거처를 예비하러 가서 나 있는 곳에 네가 함께 있겠다. 이것은 훨씬 구원의 삶이, 천국의 삶이, 천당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바짝 붙은 삶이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훨씬. 그래서 완전히 한 장막에서 주님과 우리가 그것을 다 그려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시는 것은 바로 그래서 그 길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도마에게 묻고 도마는 내가 알지 못합니다라고 대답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육 절에 뭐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천성을 가는 문에, 천성에 이르는, 천성에 가는 예, 그 생명 길이요, 생명 진리요, 그리고 그분 자신이 생명이다. 주님은 그저 길만 되는 게 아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말씀에서 이 마가 다락방에 이 예수님이 성찬을 제정하면서 발을 씻기고 닦아주면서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의 성천의 첫 번째는 그냥 말씀대로 승천의 첫 번째 의미는 바로 천국을 예비하신다. 천당을 예비하신다. 그것은 다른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구원의 완성을 의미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바로 우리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정확하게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래서 승천, 하늘로 올라가시는 두 번째 의미는 바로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시기 위함이다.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시기 위함이다. 우리가 이 마가 다락방의 말씀에서 딱 승천과 관련해서 이 두 구절의 말씀이 떠올라야 돼요. 그리고 딱 이게, 이게 몰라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 이 두 가지가 항상 탁 튀어나와요. 딱 이게 마음에 맺혀요. 내가 하늘로 올라가서 거처를 예비한다. 이거 상당히 이, 이 들어보지 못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걸 마가 다락방의 제자들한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올라가는 게 유익이야. 전부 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하잔 말이에요. 지금 마음에. 예? 어? 그러나 내가 올라가는 게 유익이야. 내가 너희를 떠나서 올라가는 게 유익인데 올라가면 바로 올라가지 않으면 보혜사 성령을 내려줌이 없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 그 하늘에 올라가시는 두 번째 의미는 뭐냐? 첫 번째는 거처를 예비한다. 결국 영원한 예수님과 아내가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할 그 예, 구원의 완성의 처소를 마련하신다. 굳이 장소를 마련한다. 그런 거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지만 바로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예, 그 역사를 이루신다 이 말 주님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이 땅에 그곳에 갈 동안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 보혜사 성령을 받아서 산다 이 말이에요. 보혜사 성령을. 그래서 예수님이 올라가심이 없으면 보혜사 성령이 내려오심이 없는 거예요. 생명의 양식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살과 피를 다 주시고 올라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살과 피가 없느냐? 아니에요. 이제는 보혜사 성령이 내려오는 거예요.
이제는 보혜사 성령을 받으면 이게 신약시대 교회예요. 신약시대 구원이에요. 보혜사 성령을 받으면 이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친 게 생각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뜻과 생명의 잔에 참여하게 되고 이 보혜사 성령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임마누엘의 영이고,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 완성품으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이 두 구절이 바로 승천의 의미예요. 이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바로 첫째는 주님께서 우리를 가서 거처를 예비하시는 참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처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부활의 소망이 더 크단 말이에요. 죽고 부활하고 그 가운데서 아마 우리가 다른 것은요, 뭐 아무리 무슨 뭐 새하늘과 새 땅에 무슨 뭐 경치가 좋아요 뭐라 해도 제가 봐서는 그 소망은요 하루도 안 가요. 그러나 이런 소망이 있으면 아, 이게 정말 예, 우리가 두렵지 않다고요. 두렵지 않아요. 예. 이게 우리가 우리에게 주는 이것에 대한 정확한 아멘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두렵지 않은 거예요. 예. 내가 가서 거처를 예비하노니 내가 가는 그곳에 너희도 함께 있다. 예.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셔서 이제 보혜사 성령 그곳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그가 다시 오시면 다시 오시면 예, 이 다시 오시기 위해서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이죠. 이 다시 오심에 대한 예언은 이미 마태복음이나 우리가 종말론적으로 데살로니가서나 요한계시록 우리 새벽 예배 데살로니가도 보지만 어, 그건 아주 종말론적으로 잘 전개되어 있지만 가장 네, 정확하게 백주에 말씀하신 하늘 올라가는 모습을 그대로 제자들이 보는 데서 말씀하신 그게 바로 사도행전이란 말이에요. 오늘 말씀에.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십일 절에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고 있네요. 하늘을 개념이라면 승천 개념이란 말이에요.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보고 그대로 오시리라. 올려지셨다, 내려오신다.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움직임이 없어요. 하나님 움직임이 없습니다. 장소적인 공간적으로 우리가 특정할 수가 없어요. 표현은 그렇게 해요. 예수님이 나, 어, 에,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이 여기에 나타나셨다고 저기 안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에? 모세 떨기나무에서 뭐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해서 그때는 하나님이 그쪽에만 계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 그걸 그렇게 보여줄 뿐이지만 여기에 말씀은 바로 뭐예요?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라.
이런 말씀은 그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므로 아멘이 되는 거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라는 아멘이 없으면 이런 말씀들은 전부 헛말씀이에요. 헛말씀. 하는 성도님들이 이런 말씀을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청년들 이렇게 지도하고 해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이런 말씀 아무 신경도 안 써요. 아무 신경도 안 써요. 이런 말씀은 그냥 뭐, 뭐, 뭐 그렇지 하고 그냥 넘어가요. 그러나 그건 아니거든요. 예? 뭐 많이 성경 읽는다 해도 그래요. 예? 그냥 몰라가시면서 내려 뭐, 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예? 오늘 이게 예? 우리가 죽음과 부활을 많이 이야기하지만 죽음과 부활은 필히 뭐예요? 승천을 위한 것이에요. 이제 올라가시면. 올라가셔서 뭐 하시냐? 거처를 예비하시고, 올라가셔서 뭐 하느냐? 다시 불러 모을 때까지 예수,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내려주시는 그곳에서 보혜사를 내려주시게 올라가신다. 네. 그래서 보좌 우편에 이제 승천이 있어야 보좌 우편에 앉혀져서 그곳으로부터 지금도 모든 곳에 계시지만 참 사람의 아들로서는 보좌 우편에 계신다. 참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모든 곳에 계시지만 참 사람의 아들로서는 보좌 우편에 계시다. 그 예수님의 살과 피에 우리가 참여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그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시는 것이다. 이 사도행전에 오늘 읽진 않았지만 팔 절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게 참 성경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비밀스럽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승천과 말씀이 임한다는 이것은 정확하게 보여. 요한복음의 아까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야 보혜사를 내려준다. 그게 지금 누가의 기록하고도 금방 통하잖아요. 그렇죠. 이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올라가시는 것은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기 위함이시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같이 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궁극적인 삶은 이 지상은 나그네의 삶이요, 하늘 처소에서의 삶이 궁극적인 삶이다. 그러니까 주님은 끝내는 우리를 그쪽으로 옮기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그쪽으로 옮겨서 우리가 함께 살려고, 우리가 함께 신랑 신부 하면서 한 몸 하시면서 남편 되시면서 우리와 함께 살려고 주님께서 오셨다. 남편이란 용어, 신랑이란 용어, 함께 산다는 용어, 이런 것을 상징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해서 그대로 육체적으로 이해해서도 안 되겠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제입니다. 실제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육체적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고 상징으로 이해해서도 안 되고 다만 실제예요.
그게 실제가 아니라 그러면 기독교 신앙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그냥 지상의 그냥 예, 예, 이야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너희들 왜 허공을 쳐다보느냐? 그 왜 하늘로 올라가 허공을 쳐다보지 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정말 정확하게 다 이루시고 그 모습으로 다시 내려오신다. 그래서 이 승천이라는 개념이 요한복음과 오늘 이제 이 사도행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지만 승천이라는 개념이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떡, 그리고 그가 이 땅에서 모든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영생이 없느니라. 그래서 그 살과 피를 어떻게 먹고 마시냐? 그것이 이제 바로 방법이 있다 이 말이에요. 뭐예요? 하늘로 올라가셔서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시면 그 성령을 받으면 그의 살과 피에 참여하게 된다. 그의 피, 살과 피에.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실제적으로 참여하게 된다. 영적이라고 해서 그저 상징이 아니다. 그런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개념이에요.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개념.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오셔서 하늘로 올라가셔 거처를 예비하시고 그리고 또 보좌 우편에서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심으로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성취된 가운데 지금 보혜사 성령을 받은 저희들이 이렇게 예배드리고 고백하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미 성취된 그 말씀 가운데 사는 저희들, 또 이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여, 제자들이 보았듯이 지금 우리도 보듯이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또 오실 주님이 다 이루실 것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영혼들 위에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막연히 믿는 것이 아니라 막연히 하늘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아버지여 주신 약속의 말씀 붙들고 확신하는 가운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옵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